어우, 왜 이렇게 덥죠? <laughs> 아, 이 형님 이상하세요? <laughs>
아니.
이 사람 좀 꺼내봐. 이거 나중에 삭제해달라고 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나.
대반란 영화 인터뷰 토크쇼 영화남 고담입니다. 오늘은 영화 더보이2 돌아온 브람스 배급사 대표님, 팝 엔터테인먼트 박현 대표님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예.
<laughs>
안녕하세요. 모자는 써도 되나요?
네, 그럼요, 그럼요.
아, 제가 너무 눌러서. 예, 혹시 안 보일까봐, 이렇게.
네.
예.
간략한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저는 팝 엔터테인먼트 박, 이름을 얘기해도 되나요?
네, 그럼요.
박입니다.
<laughs>
예. 팝 엔터테인먼트 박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좋은 영화 많이 합니다.
네. 지금 시작부터 정신이 없습니다.
네네.
네.
저도 없습니다.
<laughs> 나 미치겠다, 진짜.
예.
오늘 방송이 어떻게 나갈지 모르겠어요.
네, 저도 모르겠습니다. 예.
<laughs> 지금 여기에 뭐가 담겨 있는 거죠?
네. 여기요?
네.
차가운 거?
아, 차가운 거.
네. 노란색?
<laughs> 오늘 영화 소개하시려고 오신 건 맞죠?
그럴걸요?
네, 오늘 한잔 하시러 오신 거 아니죠?
그럴걸요?
아, 대표님은 맞으신 거죠?
그럴걸요? 아.
<laughs> 오늘 더보이2 돌아온 브람스에 대해서 얘기를 해봐야 되는데 영화를 소개를 간단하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그 더보이 1편. 다른 회사의 영화를 얘기할지 모르겠지만 사이즈가 좀 틀린, 하지만 우리는 정통적인 공포고 손발이 저리게 하는 그런 영화라고 저 개인적인 이게 뭐, 아, 스토리 되게 긴데?
네. 스토리를 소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씨.
<laughs> 오늘 방송 망했어!
이렇게 만들어.
<laughs>
그러니까 잘생긴 꼬마 인형이, 문제는 인형이 아니야.
브람스.
케이티 홈즈 그 아들 때문에 문제가 된 거야.
아, 그렇군요.
예. 그 아들 때문에 어떻게 해서 이제 딴 데로 갔는데 거기서 이제 1편의 브람스를 만나게 되고, 이제 거기서 일어나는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그런 공포적인 어떤 그런 것들이 막 발생되고, 예고편 보면 아실 건데, 아, 거기까지만.
네.
그런 부분이 있어서 그런 부분은 등짝이 좀 따끔따끔할 정도?
1편에서는 이제 폐쇄적인 공포 같은 경우를 많이 보여줬는데 이번에도 그런가요?
아, 1편하고 2편하고 그 공간에 대해서는 비슷하다고 봐요.
아, 네.
근데 1편은
<laughs>
되게 무섭고 2편은 처음과 끝이 남달라요.
네. 아, 하긴 남다른 장면이 나오더라고요.
아, 처음과 끝이 틀려. 아, 그거 확실해. 내가 진짜.
네.
자, 조금 힘들어가지고, 예.
응?
<laughs> 엘론의 이 대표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아까 제가 하다가 만 영화 스토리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우, 무서워.
1편과 상관없이 개별적으로 보시면 어떤 젊은 가족이 트라우마를 이겨내기 위해서 힐셔 저택으로 갑니다.
네.
근데 이 힐셔 저택을 알기 위해서는 1편을 보셔야 되는 맹점이 있긴 하지만 어쨌든 괜찮습니다.
네.
힐셔 저택을 가서 이 아들이 땅 속에 묻혀있는 인형을 발견하면서부터 벌어지는 이야기입니다.
아, 네.
예.
아, 이제 드디어, 아, 시원.
네. 네. <laughs> 예, 그때부터 뭔가 일이 벌어지네요.
<laughs>
네네네.
아.
<laughs> 네.
표정이 없으니까 안타깝네요.
그러니까요. 지금 너무 무서워요.
되게 무서운데? <laughs>
예. <laughs> 너무.
야?
제가 알고 있는 대표님의 어떤 그거랑
<laughs>
네.
말은 나오는데 계속 이러고 있으니까 좀 여러 가지 상상이 되네요.
아, 네.
아, 일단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 무섭습니까? 이 영화?
저는 볼 때마다 놀랐습니다.
아, 볼 때마다 놀랐다.
그게 여러 가지 놀라는 방법이 있거든요.
10분에 한 번씩 놀랐습니다. 네.
네.
무서워서 놀라는 방법과.
네. 저도 한 3번 정도 놀랐던 것 같은데,
아, 네.
아, 그래요?
네.
네.
그런 부분이 있더라고요.
메이저 포인트가 있더라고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 앞에서 나온 부분이 또 가장 강렬하게 또 남은 것 같은데, 더보이 2, 이렇게 이름이 어렵습니까?
네. 네네네.
<laughs> 더보이 2 그냥 하겠습니다. 더보이 2! 아, 다른 공포 영화와 차별화된 점은 어떤 걸까요?
나 먼저.
네. <laughs>
한마디로 잘생긴 인형. 인형 많잖아요.
잘생긴 인형. 네.
제일 잘생겼어.
그렇죠.
예.
지금 딱 얼굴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또 무섭지 않습니까?
아, 부담돼. 옆에 가서 자꾸 누굴 보는지를 모르겠네.
<laughs>
<laughs>
요즘 호러는 굉장히 자극적인 컨텐츠를 요구합니다.
네, 그렇죠.
하지만 보이의 시리즈는 클래시컬한 그 어떤 공식을 충실하게 따라가요.
아하.
네, 여러분들이 히치콕스러운 호러 아니면 공포, 레트로의 공포를 원하신다면 이 영화를 강추드립니다.
아하.
저 핸드폰으로 여기 얼굴 찍어도 돼요?
<laughs>
한번 줘보세요, 내 거.
수입하시게 된 계기는 뭘까요?
저는 one을 먼저 했고요.
응.
one이 너무 좋았고 그 one에 대한 한국의 박스 오피스에 대한 아쉬움이 너무 컸기 때문에 two도 계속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진행을 한 거죠.
그렇지. 그렇지.
왜 그런 생각을 하신 거죠?
그 보이가 one이 스토리상에서는 굉장히 재밌었는데 개봉하는 날 곡성이랑 붙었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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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곡성이랑 붙었군요.
네.
한색의 날건 그 곡성이랑 붙으셨네.
네네네. 예.
응.
아, 그래서 아쉬워서 이제
있잖아. 네.
응.
더보이 2도 수입하게 되셨다라는 말씀을 하신 거고, 그 더보이의 어떤 매력에 끌리셔서?
그럼요. 네. 네네. 예쁜 인형 너무 끌리지 않나요? 네.
아, 심쿵 포인트가 있었군요.
아, 그럼요.
배급하시게 된 이유는 뭘까요? 더보이 2.
아, 계율 솔직하게 얘기해도 돼요?
아, 그럼요. 솔직하게 상관없죠. 지금까지 굉장히 솔직하셨는데요.
목 좀 잠깐 치키고요.
<laughs>
제가 이 영화를 2를 하게 된 이유는 첫째, 수입사 대표님을 우연치 않게 예전부터 알고 있었어요.
네. <laughs> 네.
본의 아니게. 본의 아니게 영화를 하나 했는데 좀 안 좋았어.
네. 아, 아, 서로가.
서로가.
그랬다가 다시 만났어. 그 영화 마켓에서 만났어요.
네.
더보이 2가 나온다는 거야.
네.
근데 더보이 2가 나온다고 해서 무조건 내가 좋고 나쁘고 막 이런 것도 아니라, 그러면은
아니, 재밌게 해주세요. 짧게.
<laughs>
알고 있었는데 1편을 봤는데 영화가 좋네.
네. 네. 아,
그래서 2편 계약할 때 갔네.
음.
그래서 내가 하기로 했네.
1편을 또 보셨기 때문에 또, 음, 네.
1편은 꼭 봐야 됐었어. 근데 1편을 보니까 너무 재밌는 거야. 그래서 이거는 묻지마
그러니까
아,
배급.
1편의 엔딩이 일반적인 호러의 엔딩과는 약간 차별화됐다.
다, 네, 맞아요. 네.
그래서 꽂혔던 거죠.
나는 근데 솔직히 얘기하면 그 더보이 1편은 뭐 차별화를 이런 걸 떠나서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느끼겠지만 차별화를 두고 싶지 않아.
응, 응.
영화는 재밌는 건 재밌는 거고 재미없는 건 없는 거거든.
음, 음.
그 왜 그걸 갖다가 자꾸 평가를 하고, 우리가 무슨 평론가도 아니고. 아, 나 그리고 평론가 얘기해도 되나?
네. 다 됩니다.
아, 그냥 좀 안타깝네. <laughs>
<laughs> 아, 안타깝다.
안타깝다.
왜냐면
응.
아, 네.
평론가 분들이 그 영화에 대해서 평론을 하는 것도 좋아.
네.
근데 99명이 싫다고 하더라도 한 명이 좋은 그 사람의 의견은 그분이 평론을 할 때 반영이 하나도 안 된다는 거.
한 명이 좋으면. 아, 그건 그렇죠.
네, 네,
저희들도 그 평할 때 굉장히 좀
응.
네.
조심해야지. 응, 그럼.
조심하게 되는 것 같아요.
아, 그럼요.
왜냐면은,
네, 그럼요.
남의 영화를 깎아내리는 건 아닌 것 같아.
그렇죠.
그럼요.
응.
좋아하는 분들도 계시고,
그럼.
네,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성향이
네.
계셨는데, 거기에서 조금 아쉽다라는 평을 또 해주셨네요.
틀리니까. 그럼. 응. 응.
굉장히.
안 그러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이 부분이 포인트다라고 하시는 대목 있을까요?
1편과 다르게 독자적인 영화를 보셨으면 좋겠고요.
음,
독자적인 영화를 봤을 때 굉장히 소름 끼치는 부분이 많습니다.
아하.
왜냐면 자기가 좋아하는 인형이 되게 많거든요.
네.
그게 어렸을 때부터 가지고 있던 인형이 있고 옆에 데리고 있고 한동안 오랫동안 데리고 있었던 인형이 있는데 그 인형이 자기를 계속 주시하고 있었다고 생각을 하면 굉장히 소름 끼칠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그런 거를 생각하고 보시면 어떤 뭔가 이펙트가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저 지금 계속 소름이 끼치거든요. 계속, 아니요, 지금 계속 쳐다보고 계셔가지고.
예, 집에 그런 인형이 있으신가 봐요.
<laughs>
집에 인형이 계시잖아요, 인형이.
아, 그렇죠.
집에.
인형이 있긴 하죠.
아, 인형이.
예.
그래서 저는
인형이 소름이 끼쳐요.
노랑머리 인형.
아,
그 옛날에 아시잖아요. 깜빡깜빡, 눈 깜빡깜빡 거리는 인형 있잖아요.
노랑머리 아시아 인형.
네.
저 그런 인형 다 버렸어요.
응.
아, 그러니까요.
진짜, 예.
인형은 진짜 무서운 것 같아요. 근데 여기 더보이에 있는 애는 더 무서워요.
아, 그게, 네. 근데 그 인형이 되게 예쁜 인형이잖아요.
아, <laughs> 네. 아, 그렇죠.
수집을 해놓고 싶은 그런 인형이잖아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인형이 깜빡깜빡 거리고 자기를 쳐다보고 있다고 생각하면, 어우, 네.
그렇죠. 또 조명에 따라 달라지더라고요. 조명에 따라서 브람스가 무섭고 또 멋있기도 하고 <laughs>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네.
막 풍풍 나가고 난리가 났군요. 네, 오늘 뭐 방송은 일단 망했습니다.
네.
자, 뭐 더보이 그만 홍보하고요. 네, 개인적인 질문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대표님, 그 호러 좋아하신다고 들었습니다.
네, 저는 호러 좋아합니다.
그래서 공포 영화도 굉장히 많이 배급하셨더라고요.
네네, 많이 했습니다.
네, 그 왜 공포 영화를 배급을 하시는 이유는 그냥 좋아서 하시는 건가요?
네. 공포는요, 어떤 정형화되어 있는 형식을 벗어나는 분위기이기 때문에 호러 영화를 보시면 정말 인디 영화 감독이랑 인디 영화 제작자도 도전할 수 있는 분야인 것 같아요.
네. 네.
네. 왜냐하면 호러는 가능성이 무궁무진하거든요.
조금 더, 네. 아, 참신한 부분도 있고, 네.
그럼요, 그럼요. 아이디어도 너무 뻗칠 때가 굉장히 많고
근데 최근에는 공포 영화들이 많이 없지 않습니까?
공포 영화가 많은데 그런 공포 영화의 수치에 도달할 만큼의 이야기를 들려줄 수 있는 공포 영화도 많이 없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네네네.
네, 그래서 좀 안타깝긴 하더라고요.
그런 게 좀 안타깝죠. 네.
네. 아, 또 계속 공포 영화를 또 수입하실 거죠?
그럼요. 저는 매니아입니다.
<laughs> 네.
보이, 보이, 네.
네. 엘론 하면 이제 공포 영화가 됐으면 좋겠네요. 블룸하우스처럼.
네, 그런 뭔가 그 브랜딩을 시키고 싶은 욕심이 있네요.
그러면은 박 대표님께서는 이제 옛날 영화, 고전 영화, 사운드 오브 뮤직이라든지 피아노, 제5원소 뭐 이런 것들 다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오,
그걸 어떻게,
전 다 찾죠.
오, 오, <laughs> 오, 오,
에, 파이트 클럽도 가지고 계시고. 맞죠?
뭐 그럴걸?
오.
<laughs> 그리고 최근에는 막 미드소마, 고흐, 엘리엇과 산타 뭐 이런 것도 있는데,
뭐 유전하고, 아, 뭐
최근에 좋은 건 다 갖고 있네요.
네, 그러니까요.
예.
유전하고 뭐 미드소마 이런 건 얘기 안 하나?
그러니까요. 미드소마하고 유전, 저 이거 보고서는 진짜 무비몬스터 홍보를 진짜 많이 했었거든요.
음.
근데 저희를 모르신다고 들었습니다.
홍보사에서 얘기는 했을 건데, 제가 몰라서.
예. 저희 돈도 안 받고 했거든요.
아, 진짜요?
아, 그럼요.
아, 제가 혹시 2 나오면,
오.
아, 그럼요. 해주셔야죠.
챙겨드리겠습니다.
아, 그럼요.
네.
좋습니다.
제가 지금, 코로나 때문에
아, 이제 드디어 이제 방송 남네, 이제. <laughs> 네.
밥은 살 수 있는데, 네.
<laughs> 네, 좋습니다.
지금 방송 분량 나오시는 거예요?
아, 예, 방송 분량 뽑고 있습니다.
<laughs> 이제.
세금 계산서 끊어야 돼.
<laughs>
네. 말씀 주세요.
그러면은, 근데 다양한 장르를 굉장히 많이 배급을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네.
아까 말했던 것처럼 호러의 어떤 장르를 뭐 구축한다든지 뭐 그런 생각은 없으신 건가요?
아, 저희 회사는 이 자리가 우리 회사를 홍보하는 회사, 그 자리는 아니지만, 뼈 있는 얘기를 한번 하면은 저는 좋은 사람하고 하고 싶은 게 첫 번째입니다.
그렇죠. 네. 아, 네. 네.
예. 어떤 사람이 어떤 영화를 갖고 있냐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제가 하는 일은 비즈니스잖아요.
음. 네, 그렇죠.
사람 보고 하는 거예요. 처음에 만날 때 영화를 만나고 사람을 보는 게 아니라 사람을 보고 영화를 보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첫 번째는 이제 사람에 대한 이 업계에 알고 있는 서로의 평가.
음. 아.
근데 그게 저만 평가하는 게 아니라 상대방도 저희 회사와 저와 평가를 하고 이제 서로가 이제 되겠죠.
그렇죠. 네. 아무래도 인간관계가, 네, 그렇습니다.
예, 서로가 기울어지는 건 없으니까. 영화를 고르는 기준은 사람이 좋다고 하더라도 그분이 만약에 내 성향이나 내
아니, 이러면 저기 떨어져요.
이거 하면 되잖아.
네, 다 자릅니다, 지금.
내
<laughs> 다 편집이야.
<laughs> 네, 괜찮습니다. 그래서 말씀하셔도 됩니다.
뭐 좋은 영화 하고 싶네.
그러면은, 이주 대표님은 사람이 좋아서 하신 건,
사람이 좋아서 연이 됐고,
저는 둘 다입니다. 네네.
둘 다 하지 뭐.
<laughs>
네네.
사람이 좋아서 연이 됐고, 처음에 연이 됐다가 끊어졌지만, 끊어진 게 아니라,
아, 저는
<laughs> 네.
텀이 좀 있었지만, 그래가지고, 예, 다시 또 이렇게 해서 앞으로 준비 중인 영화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운이 좋았죠.
아, 생각해보니까 진짜 영화를 보고 그 사람을 만나는 게 아니라 사람을 진짜 보고 하는 게 믿음도 가고 또 그 사람이 또 어떻게 할지 또 성향도 나오고 그런 게 있는 것 같네요. 네.
그게 굉장히 위험해요.
위험하긴 하죠.
<laughs> 사람 보고 했는데 영화가 안 나오면.
근데 위험한 것 치고는 굉장히 좋은 영화들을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좋은 영화, 예, 뭐 그건 맞습니다. 좋은 영화들만 추구를 하고 있고.
네, 그러니까요. 원더힐도 하셨잖아요. 와, 대단하신 분입니다. 이렇게 겉은 이렇게 보여도. <laughs> 지금 저 처음에 왔을 때, 저 짜장면 아까 안 시켰는데 <laughs> 느낌이었어요.
것이 어떤데? 아니, 이거 마스크가 자꾸 올라와가지고.
<laughs> 각자 회사에서 가지고 계신 영화 중에서 또 추천하고 싶으신 영화, VOD 서비스로 지금 출시되고 있는 영화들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너무 많습니다.
네, 그 중에서 뭐 다 자식 같겠지만 하나만 좀 추천을 해주신다면, 네, 또 이 영화 많이 봐주세요 라고
하나만?
아,
해주실 영화들이 또 있다면.
일단 말씀하세요. 나 이거 보고, 이거 하나만 얘기하라고 그러시니까.
하나만, 하나만.
네.
하나만 얘기하라고 그러니까, 근데 이거 녹화가 너무
굳이 하나만.
<laughs> 또 찾아보시겠죠 또.
아니, 녹화가 너무 짧네.
아,
할 게 많은데.
<laughs>
독일 영화가 메시지 전달 면이나 그 production value 면에서 굉장히 좋아요. 그런데 그 독일 영화는 언어상의 다름으로 인해서 외면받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그렇죠. 좀 생소하긴 하죠.
그럼요.
네.
뭐 영어를 못 알아듣는 거나 독일어 못 알아듣는 거나 똑같지 않아요?
똑같습니다. 네, 똑같습니다.
<laughs> 그런데 네, 하지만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영화는 우리 생애 최고의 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아, 네.
예, 예, 독일 영화인데 시한부 인생을 살게 된 두 친구가 마지막으로 여행을 떠나는 그런 얘기가 있어요.
압니다. 네.
저는 그 영화를 추천을 드립니다.
아, 네.
네네.
꼭 여러분들 확인하시고요.
네네.
그 다음에,
저는 한 편을 말씀하라고 하셨지만, 세 편을 말씀드릴게요.
네. <laughs> 정말.
검색해 보시면 알겠지만 굉장히 많은 영화를 제가 했는데, 저희 회사는 집회사처럼 이렇게 자금을 많이 부어가지고 이렇게 뭐 자금 문제가 아닐 수도 있겠죠.
그럼요.
어떤 문제가 있어서 흥행이 안 됐지만 정말 우리 그 영화를 보시는 분들이 아, 이 돈은 내가 안 아깝다 라고 할 만한 영화, 저희 회사에서 한 거 딱 세 편을 말씀드릴게요.
아, 네. 세 편. 네.
유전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아, 유전은 정말 명작이죠.
예.
네.
유전을 보지 않는 분들이 미드소마를 이해할 수 없어요.
아, 그렇죠.
예, 절대.
네. 네.
중요한 건 이 감독님도 차기작을 준비를 하면서, 예, 저는 이제 나머지 이제 두 편은 제가 개봉했던 마리안느와 마가리트라는 영화가 있어요.
아리 에스터 감독이죠. 네. 네.
그 대외적으로는 종교적인 영화지만 그 영화를 직접 보시면 종교적인 거를 떠나서 사람과 사람이 만났을 때 어떤 마음을 갖고 만나야 되냐는 그런 메시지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 영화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음. 네.
또 하나는 마지막으로 이게 중국 영화예요.
중국 영화
예. 산이 울다라는 영화가 있어요.
산이 울다요?
예.
어.
부산영화제에서 여러 가지 이슈도 됐고 그 수입사 대표님이 아는 지인인데 배급을 할 데가 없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
근데 저희 회사는 거의 다 그래요. 배급을 할 데가 없어서 저희 회사로 오는 게 되게 많거든요.
어떻게 보면 영화계의
음.
예, 현실이죠.
현실이니까요.
근데 그 영화를 봤는데 뭐 제 나름대로의 울림, 사람마다 개인적인 그런 게 틀리겠지만 그게 너무 좋아가지고 그거를 개봉을 했어요.
네. 음. 네.
그걸 또 대기업이 도와줬어요. 큰 멀티에서 뭐 나름 생각해서 많이 도와줬는데 중국 쪽에서도 협조도 많이 해주고 배우도 많이 해줬는데 뭐 중요한 건 그 영화가 그만큼 안 됐어요.
아. 음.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네.
우리가 뭐 큰 걸 바라는 건 아니지만 제가 말씀드린 이 세 영화는 봐주셨으면 해요.
네. 네.
그게 과금이 크게 뭐 지금 현재 뭐 그런 건 아니니까.
그렇죠.
예, 그리고 배급사가 받는 게 아니거든요.
너무, 너무 싸죠. 네. 아, 그런가요?
예, 그리고 배급사 받는 게 아니에요.
그럼요.
아, 그래요?
수입사하고 이제, 예, 수입사하고 또 이제 플랫폼사하고 여러 가지 계약이 있긴 한데 배급사하고는 상관이 없어요.
제작하신 분들한테 갑니다. 네.
아, 저는 그럼 괜히 준비하는 거네요, 이건.
예.
당연히 VOD 서비스를 이제 사람들이 봐주면 당연히 수입사나 배급사도 돌아가겠다라는 생각에서 이제 준비했던 거였는데,
수입사 같은 경우는 좀 돌아가지만 배급사는 단발성입니다.
네.
예.
아, 네.
저는요, 여기서 제안을 드리고 싶은 게 한국 배급 현황.
네.
이런 거 한번 스페셜로
<laughs>
그거를
한번 해서 괜찮으실 것 같아요.
저는 나중에 할 의향이 있습니다. 네. 네.
더 보이를 하는 이 배급사 대표님이 모든 거에 다 커버를 하고 계시고, 그러니까 커버를 하고 계시다는 게 문화별로 이렇게 다 관심을 가지고 계시고 진행을 하고 계시는데 한국 영화 쪽 진행하는 거에 대한 아픔이 또 많고,
아. 아, 지금 들어도 지금 벌써 스펌이 지금 눈 보세요, 눈.
그러니까 이게
<laughs>
이슬이 맺히잖아요, 지금.
네.
예. 그러니까 그거는 다른 자리를 마련하셔서 다시 얘기하시는 게
그런가?
그러니까요.
옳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저희도 갑자기 이렇게 느껴지는 게 지금 수입이 돌아가지도 않는데 지금 3개나 지금 추천하신 거잖아요.
예, 예. 네. 그러니까.
네.
궁금한 거 개봉 일주일 전에 하는 거잖아요.
네. 네.
개봉했을 때 우리가 이 자리에 다시 한번 봅시다.
<laughs> 그래요?
어떤 표정으로 만나나.
<laughs> 자, 네, 오늘 더보이 2 뭐 얘기한 것도 없는데 <laughs> 끝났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정말 정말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제가 미리 미리 사과드리겠습니다.
근데 궁금한 게 이게 분량이 나오나?
네. 네, 분량이 지금 나왔습니다.
이렇게 짝.
오늘 방송하시게 된 소감 듣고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너무 감사하고요. 저는 MovieMonster 화이팅.
아, 네. 감사합니다.
여기 나오기, 지금 이 촬영을 하기 전까지 되게 걱정도 많이 하고 했는데 부드러운 자리가 된 것 같고 있는 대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네, 고맙습니다.
네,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예.
네.
고맙습니다.
네, 오늘 정신이 없었는데요. 네, 더보이2 돌아온 브람스 꼭 <laughs> 봐주시고요. 아, 이 박 대표님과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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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우리 안녕이야? 안 볼 거야 다음 주에? 안녕. 아, 누나는 안녕이지.
아우, 끊었어.
안녕, 안녕.
누나 안녕이지.
<laughs> 나 되게 힘들었어.
누나는 다음 주 안녕이고. 우린 다음 주에 봐야 돼. 안녕.
아, 네.
아, 나 너무 힘들었어.